오후에 태수가 찾아와 우리의 귀환 방법이 정해졌다고 알려주었다. 기쁜 마음을 안고 나는 뱃사람들을 시켜 쓸 것과 버릴 것을 고르게 하였다. 배의 일은 크든 작든 모두 나에게 물어 그것을 결정하였다. 나는 오른손으로는 붓을 들어 우리를 축하하는 조선 손님들을 응대하였고 왼손으로는 선장과 신복을 지휘하였다. 이를 본 태수는 그대는 이른바 한 번 머리를 감는 동안 세 번이나 이를 중지하고 젖은 머리를 잡은 채 손님을 대하는 격입니다. 이는 어진 사람이 성품이 겸손하여 상대를 대하는 태도에 성의가 있다는 말이었다. 태수가 술 몇 잔을 마시고 떠나가자 뒤이어 조주부가 찾아왔다. 조정에 처분이 내려왔습니다. 우리나라 배 두 척에 물건을 싣고 여러 지방을 거쳐 고국으로 돌려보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 조주부가 한 가지 말을 하는데 조금 이상하였다. 전례를 상고해 보니 조선의 배가 고국에 도착하면 목출을 내는 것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마땅히 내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나라의 표류민이 에도에 이르러 표류한 배가 파손되지 않으면 그 배를 호송하여 돌려보내고 만약 배가 부서졌다면 귀국의 배가 우리나라의 경계까지 이끌고 옵니다. 이 경우에는 배를 빌려 탄 비용으로 쌀 50가마를 받아갑니다. 귀국 사람들이 이러한 전례가 있으니 그 목록을 제시합니다. 상세히 논하여 답하겠습니다. 조주부는 비용을 내지 않는 것은 예가 아니라고 따짐으로 우리 세 사람은 의논하였다. 우리 배에는 마땅히 재물이라 부를 만한 것이 남은 것이 없으므로 금전 또한 마찬가지였다. 이전에 던져놓은 우리 물품이 모래사장에 있었는데 그 중에 돗자리도 있었다. 우리는 이것을 대신 받아주길 청하였으나 조주부는 안 된다고 하였다. 주부가 돌아간 뒤 태수 아래의 관인들이 찾아왔다. 내가 그들에게 어느 방향의 바람이 불어야 출발할 수 있는지를 물으니 동서남북 어느 쪽이라고 따지지 않고 바람이 좋으면 배를 끌고 갈 수 있다고 하였다. 며칠을 묵어야 대마도로 가는 포구에 도착하냐는 물음에는 바람을 기다리는 형편에 따라 달라진다 하였다. 나는 빨리 배를 갈아탄 뒤 귀국하길 희망하였기에 이 일로 우리 뱃사람들과 출발일을 의논하였다. 모두가 내일 배를 옮기는 것은 불가하며 26일에 이르러야 가능하다기에 나는 이 말을 즉시 써서 답으로 삼았다. 태수 측의 관인이 책자를 하나 꺼냈다. 이 책자는 지난날 그들이 점열한 물품의 종류를 기록한 것이다. 이 책에 적힌 물품 중 가지고 갈 물건은 붉은 먹으로 위에 동그라미를 표시하십시오. 불태울 물건은 아래에 점을 찍으시면 됩니다. 이 또한 상사에게 보고하는 일이라 즉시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모든 물품을 확인하시고 하나하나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두 분과 선장을 포함하여 물품의 처분 여부를 결정하였다. 이 일은 삼경에 이르러 마칠 수 있었다.
아침에 태수의 관인이 작은 배에 장작과 고기를 싣고 왔다. 뗄나무와 생닭, 생선을 태수가 보낸 것인데 전날 태수가 방문했을 때 다간이 파손되었다 하였다. 이에 나는 다간 한 벌을 선물로 주었었다. 그의 편지에는 다간을 선물해 준 것에 대한 감사가 적혀 있었다. 아침밥을 먹으려는데 이번엔 김달수가 찾아왔다. 우리에게 쌀과 채소, 굴비를 3일 분량을 싣고서 전달해 주었다. 아침 식사 시간이 지나자 태수와 우후가 찾아왔다. 우후공은 얼마 전부터 몸이 좋지 않아 계속 누워 있었는데 이날 우리가 떠나간다는 소식을 듣고서 아픈 몸을 이끌고 작별을 하러 와주었다. 히다카는 이날 우후를 처음 만났는데 서로 질병이 있어 만나기 어려웠기에 이날 인사를 나누었다. 나는 이날까지 우후공의 이름을 몰랐는데 마침내 물어보았더니 공청도 수군 우후 최하남이라고 알려주었다. 김식이도 같은 날 찾아와 귀환이 결정된 것을 축하해 주었다. 잠시 뒤 시동이 상을 차려왔다. 태수가 글쓰길, 그대들은 내일 출항해야 합니다. 부족하나마 전별하는 음식을 준비하였습니다. 이것은 조정이 우대하고 근심하는 은덕이니 받아주시면 다행이겠습니다. 귀국왕의 은덕으로 전별하는 음식을 내려주시니 은총에 깊이 사례드립니다. 태수에게 어제 조주부가 우리에게 요구한 송환비에 대해 물어보았다. 조주부와 문답을 나누었던 종이가 나에게 있었으므로 나는 그 글을 태수에게 보여주었다. 누구의 글입니까? 문정관 조주부의 글입니다. 이날 조주부가 찾아와 그 글을 빼앗아갔다. 하지만 전날 그 글을 베껴두었으므로 후에 다른 사람이 물을 때 증거로 삼을 것이다. 전날 밤 점을 찍어 표시한 물건들을 조선인들이 들고 와 우리 배 아래에 겹겹이 쌓아놓았다. 이는 불을 지르기 위함이다. 우리가 던져버렸던 돗자리들은 모두 불쏘시개가 될 운명이다. 첨사 이동영은 마츠모토를 불러 이곳의 물품 중에 잘못된 것은 없는지 확인시켜 주었다. 우리 세 사람은 태수와 작별하는 일본의 시를 지어주고자 하였다. 글은 이미 완성되었기에 그 사실을 태수에게 알리니 아주 기뻐하였다. 나는 곧 작은 종이에 써서 주었다. 흰 구름은 10만 리요. 그대의 나라에서 나를 보내려 하나니 고향 가는 길을 얻었구나. 과연 용과 뱀이 날아오르는 듯 아주 잘 쓴 글입니다. 이것이 그대 나라 글입니까? 우리나라 글입니다. 칭찬이 과하십니다. 태수가 해석을 부탁하였다. 흰 구름 끊임없이 펼쳐져 있는데도 고국에 돌아가게 된 것은 그대의 인정이 깊었기 때문이니라. 고국으로 돌아갈 기회를 얻은 것은 진실로 종공의 정이 깊고도 두터운 덕이었습니다. 히다카와 카와카미도 일본의 시를 써서 태수에게 주었다. 나는 일본의 시가는 배우지 못하여 다른 사람의 시를 해석할 수 없었다. 그러므로 태수가 두 사람의 시의 해석을 물어봤을 땐 나 또한 두 사람에게 시의 해석을 물어 알려주었다. 시를 받은 태수는 인장을 찍어주길 원하였다. 우리나라는 시가에 인장을 찍는 문화가 아니었기에 인장을 찍는 예가 없다고 하였더니 태수가 말하길 노래와 읊은 글을 사람에게 주는 것은 곧 서로가 잊지 않겠다는 뜻이 있습니다. 성명과 사는 곳 혹은 당호에 인장을 찍어야 연후에 그 도장을 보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대의 나라는 어찌하여 낙관을 찍지 않고 주는 관례가 있는 것입니까? 세 분의 시가에 낙관이 없으니 심히 아쉽습니다. 태수는 조선에서는 성명을 뿔이나 옥석에 새기고 주황색 먹을 칠하여 찍는다 알려주었다. 나에게 4개의 낙관용 인장이 있었는데 하나는 성명인이라 하여 나의 이름을 새긴 것이고 둘은 표자인이라 하여 나의 호를 새긴 것이다. 셋으로 인수인이라 하여 좌우명이나 잠언 등을 새기고 글과 그림에 우상단에 찍는 것을 용도로 쓰는 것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유인이라 하여 내 마음대로 찍는 용도가 있었다. 나는 태수의 요구에 응하여 이 4개의 낙관을 시를 적는 종이에 찍어 주었더니 태수가 아주 좋아하였다. 그리고 내가 말하길 귀공의 말처럼 낙관이 없는 것을 안타깝게 저도 생각합니다. 이는 우리나라 시가의 통례입니다. 하지만 잊지 않겠다는 뜻은 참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다음 날 타고 갈 배는 서천군으로부터 낸다고 하였다. 어제 이미 와서 포구 밖에 머무르고 있었다. 호송하는 간인은 서천 만호가 맡았다고 조선인이 알려주었다. 나는 우리의 남은 물품들을 타고 갈 서천의 배로 옮기려 했으나 우리 뱃사람이 물건을 옮기는 것을 불허하였다. 때문에 조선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옮겨주길 요구하였는데 서천 만호가 아직 이곳에 도착하지 않고 배만 먼저 도착했으므로 물품을 옮길 수 없다 하였다. 태수에게 오늘 밤 밀물때를 기다려 우리 배와 돗자리를 태우고자 하니 조선배에 불이 옮겨 붙지 않게 멀리 떨어져 있어 주길 청하였다. 태수는 나의 배려에 감사를 표하고 배는 우리 조선 사람들이 함께 태울 것이라 일러주었다. 나는 우리를 따뜻이 맞이해준 태수에게 무언가를 선물하고 싶었다. 마침 내가 앉은 자리에 나의 벗인 타케시타 요시타케가 주었던 그림이 몇 장 있었는데 나는 이것을 주고자 했다. 이에 태수가 말하길 그림은 좋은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는 종공의 친구가 준 것입니다. 남에게 주는 것은 사람의 정을 빼앗는 일이라 불가합니다. 라고 하였다. 해가 질 무렵이 돼서야 서천 만호가 왔다. 그와 인사를 나누고 나니 해가 저물어 어두워졌다. 우리는 내일 새벽에 물품을 배로 옮기기로 하였다. 만호가 떠난 뒤 태수와 우후도 작별하고 떠났다. 배 안에는 김기방과 장청규가 남아 있었는데 나는 하루 종일 바쁘게 보냈으므로 심신이 매우 피로하였다. 그때 기방과 청규가 내게 와 뭔가를 말하고자 하여 나는 곧 베개를 어루만지며 말하길 고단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이내 누웠다. 하지만 기방은 오늘이 아니면 서로 볼 수 없음에 아쉬워하며 누워서 답글을 써도 좋다고 말하며 이야기를 이어나가려 하였다. 결국 나는 다시 일어나 앉았다. 나는 지난번 기방이 아들과 찾아왔을 때 접시 하나를 선물로 주었는데 그때 그와 약속하길 태수, 첨사, 우후의 접시도 나누어 주기로 했었다. 기방은 이 일을 잊지 않고 찾아와 지금 나에게 선물할 접시와 그것을 선물로 주었다는 글을 써주길 원했다.
나는 무척 피곤하였으므로 물품을 뒤적거려 쓸만한 접시를 찾고 포장하는 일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지금은 어려우니 내일 그것을 하겠다고 하였다. 이에 기방은 발끈하여 화를 내었는데 이는 어제 혼자만 접시를 받았으므로 심히 그 일을 두려워해 굳이 다른 사람에게 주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옆에 장청규는 말없이 앉아 있었다. 내가 오늘은 너무 피곤하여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이라 재차 말하니 청규는 그 일을 청하지 않겠습니다. 밤이 깊었으니 돌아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로 만나기 어려우니 세 분께서는 편안히 가십시오. 이제 영원히 작별해야 하겠습니다. 나는 술을 권해보았으나 그들은 괜찮다고 하여 억지로 권하지 않았다. 두 손님들이 돌아가고 나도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배 아래에서 야스다, 야스다 하고 부르는 소리가 났다. 잠에서 깨어 살펴보니 이동현과 이종길이 이미 베갯머리에 와 있었다. 이종길이 글써 말하길 태수공께서 종공들과 이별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여 지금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먼저 왔습니다. 작별하기 위해 태수공께서 음식을 준비하셨군요. 진실로 두터운 정이 지극하십니다. 누워서 자고 있었지만 일어나 앉아 은혜로이 내려주시는 것을 받들겠습니다. 나는 즉시 일어나 두 분을 깨워 태수가 온다는 말을 하였다. 우리가 자리를 마련하여 태수를 기다리는데 종길이 글쓰길 여러 날 그대들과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즐거웠습니다. 내일이면 뱃머리에서 서로 작별을 해야 하니 그 마음을 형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돌려보내주시는 것에 먼저 기쁘지만 헤어지려니 슬픔이 밀려옵니다. 다시 만날 기약이 없으니 한스럽습니다. 잠시 뒤 태수가 도착하여 글쓰길 낮에 대접한 것은 조정에서 하사하여 차린 음식입니다. 저는 한 달 동안 주인 노릇을 하였는데 그대들은 내일 떠나가게 됩니다. 부족한 음식과 소박한 찬이지만 읍중의 관할 지역에서 준비하여 왔습니다. 이곳은 읍내에서 40리나 멀리 떨어진 곳이라 가지고 오는 사이 밤이 깊어버렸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기다리면 음식이 쉬어 썩고 냄새가 나기에 굳이 주무시는데 깨웠으니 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참으로 종공들께서 우리들을 사랑하는 것이 깊고 무거움을 알았습니다. 40리나 떨어진 곳에서 음식을 준비하여 이곳까지 오셨으니 내일 출발하더라도 감히 잠자는 것을 물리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작별하는 간절한 마음을 엎드려 받겠습니다. 태수, 첨사, 절충장군과 마주 앉았고 동자가 음식을 차렸다. 나물과 고기가 무려 12가지였다. 떡과 국수, 설탕과 함께 황청도 있었는데 색이 누런색으로 이는 최상품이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 해파리 설탕즙, 거위고기도 있었다. 그 맛이 조정에서 하사한 음식보다 훌륭했고 향과 맛은 10배나 좋았다. 나는 태수의 작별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우리의 상이 차려진 뒤 남은 음식들은 마츠모토로 하여금 나누어 먹을 수 있게 명해달라 하여 내가 마츠모토와 뱃사람들을 부르니 태수가 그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었다. 식사 후 우리는 이별주를 권하였는데 술을 마시지 않는 태수가 이날은 감흥에 북받쳐 여러 잔을 기울였다. 우리들은 마지막으로 좋은 시간을 보냈다. 새벽이 되어서야 태수 일행이 돌아갔고 그제서야 배안 모두가 잠자리에 들었다. 아침이 되자 조주부와 최하남, 이종길이 왔다. 이날은 우리가 떠나가는 날인데 조주부가 찾아와 그제 나에게 송환비를 요구했던 것을 오늘 달라고 하였다. 최하남은 이내 돌아앉아 이따금 붓을 들어 글을 썼고 종길은 조주부의 등 뒤에 있었는데 조주부가 과한 욕심을 부릴 때마다 눈썹을 찌푸리고 이를 갈면서 손짓으로 허물 삼지 말라고 나를 타일렀다. 조주부 혼자서만 송환비를 계속 요구하니 종길은 그의 말에 매우 불쾌해하며 내게 다가와 손가락으로 내 손바닥에 글을 쓰길 문정관의 말은 도리에 맞지 않는 말이니 신경 쓰지 마십시오 라고 하였고 나는 그저 미소만 지었다. 이를 본 조주부는 종길을 불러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묻기에 이별시를 부탁했다고 둘러대었다. 동이 트기 전부터 식사 시간이 될 때까지 조주부의 욕심과 대립하다 끝내 그가 원하던 바를 얻을 수 없음을 깨닫고 한 가지 비급한 수를 쓰길 시작하였다. 그는 약조에 관한 일을 말하였는데 그 약조의 내용은 국가와 국가 간에 해야 하는 약조이기에 감히 조주부와 임의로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약조가 아니었다. 그 약조의 내용을 말하기 전 조주부는 내게 요구했던 송환비에 관하여 나누었던 필담의 글을 마음대로 찢어버리며 자신이 부렸던 욕심의 증거를 지웠다. 나는 이날의 문답 내용 중 일부분을 무릎 아래에 감추어 두었으므로 후에 일기에 기록할 수 있었다. 기록의 내용은 이러하다. 조선배를 타고 이동하는 것이니 송환비를 금, 은, 동이나 값어치 있는 물품으로 내어야 합니다. 지금 귀공이 쓴 것은 귀공이 사사로이 말하는 겁니까? 아니면 조정의 명이나 국법에 따른 것입니까? 조정의 명은 아니지만 조선의 법으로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국법에 배 삭을 내도록 하는 예가 있는 겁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귀국에 표착하여 배를 타면 그 값을 받아가니 이는 도리에 맞지 않습니다. 감히 그런 일은 듣지 못했습니다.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조선 법에 백삿을 내는 것에 대한 법례가 있는지에 대해 답해 주십시오. 조주부가 묻는 말에 답변하지 않고 엉뚱한 화제로 돌리고자 하여 나는 다시금 조주부를 몰아붙였다. 귀공은 아직 제 물음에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좀 전에 글을 써 보이길 금, 은, 동으로 백삿을 내거나 배 안에 그것이 없으면 다른 물품으로 송환비를 지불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것이 왕명인지 사적인 것인지 구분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그대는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귀국 사람이 우리나라 표류시에는 송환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귀국에 도착하며 그 비용을 요구하니 이는 예외도 없고 도리도 없습니다. 그러니 차후에 이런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서로 약조합시다. 조주부는 스스로 조선의 법에 송환비를 요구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말하면서도 마치 자기가 이러한 분쟁이 생길 것을 예방하기 위해 그랬다는 듯이 말하였다.
약조의 내용도 감히 우리 둘이 이곳에서 잠시 말하여 결정할 사항이 아님에도 자신의 욕심이 들통나는 것을 감추고자 이러한 억지를 쓰는 것처럼 보였다. 그가 국가 간의 약조를 나에게 들먹임으로 내가 따져 말하길, 약조의 일을 말씀하시는데 이는 사적으로서입니까? 조정의 말이나 국법으로서 하는 말입니까? 이것은 임금의 명이 아닙니다. 피차가 약조하는 일입니다. 쓰십시오. 귀공은 왕명이 없고 사사로운 명이라 말하면서도 이를 약조하여 돌아가더라도 우리는 감히 보고할 수도 없습니다. 사사로운 약조를 강요하는 귀공은 벽에 구멍을 뚫고 담을 넘는 도둑과 같습니다. 이렇게 조주부는 앞뒤가 맞지도 않는 문장의 글로써 송환비를 사사로이 받아내려 하였다. 이렇게 조주부와 한참을 이야기할 때 풍악 소리와 함께 태수가 왔다. 조주부는 풍악 소리를 듣자마자 크게 놀라며 안색이 변했다. 그리고 급히 붓을 들어 쓰길, 일이 본래 송환비를 지불하는 것이 맞으나 출발이 임박하니 잠시 덮어두겠습니다. 라고 하여 필담을 끝마칠 수 있었다. 태수가 배 위에 올라 나에게 백지 부채 하나를 건넸다. 저번에 우연히 태수가 부채를 차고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청하였는데 태수는 그 부채가 관직 때문에 차고 있는 것이라 손상이 많이 되었다고 말하며 다음번에 새 부채를 선물하겠다고 하였다. 이를 잊어버리지 않고 오늘 나에게 주는 것이었다. 나는 이것을 보배로 삼아 집안에 보관하면서 부채를 펼 때마다 종공과 글쓰며 놀던 정을 그리워하겠다 하였다. 태수는 서찰 한 통과 백지 10첩을 주며 말하길, 이곳에 오늘 오지 못한 비장 이응호가 보내는 이별의 글과 선물입니다. 그의 글에는 우리와 함께하였던 추억에 대한 그리움과 고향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에 대한 희망의 글이 적혀 있었다. 이때 배가 출항하려 하니 나는 급히 답장을 적어 태수에게 전해주었다. 마츠모토는 뱃사람들과 우리가 가져갈 물품들을 우리가 타고 갈 조선배로 옮기고 있었는데 마침 물이 썰물 때라 배가 무거워져 조선배가 견디기 힘들어했다. 이대로 물품을 더 쌓으면 배가 뜨지 않는다는 조선 선장의 말에 밀물이 들어찰 때까지 잠시 기다리기로 하였다. 내가 앉은 자리에 둥근 쟁반이 있었는데 이것은 전날 태수에게 내가 주고 싶었던 물건이다. 그런데 조주부가 이를 보고 매우 욕심을 내어 쉽게 줄 수가 없었다. 그가 나에게 글쓰길, 이 주황색 나무쟁반은 왜 태우지 않습니까? 불로 태울 것입니다. 여기 옷쟁반 10개는 왜 태우지 않습니까? 어째서 이를 물으십니까? 전날 태우기로 표시한 물건입니다. 불에 태울 물품들은 아직 많이 있으나 한결같이 불태우지 않았습니다. 때가 되면 모두 태울 것인데 어찌 물으십니까? 쟁반 하나 가지고 불이 붙겠습니까? 모두 불태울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지요.
마침내 서천 호송사 만호가 왔다. 만호가 온 것을 본 조선 사람들은 바삐 움직여 배를 움직일 준비를 하였다. 때가 되었다. 우후와 조주부는 모래사장에 서 있었고 우리들은 원래 배에서 내려와 저들의 작은 배에 올라탔다. 태수와 첨사는 우리와 함께했다. 이때 급히 김달수가 달려와 쌀과 반찬을 주었다. 이날 받은 양찬은 이틀치의 분량이었는데 오늘 것과 더불어 전라도까지 가는 하루를 더해 여유있게 지급한 것이라 태수가 일러주었다. 배를 불지르는 일에 우리 뱃사람 세 사람에게 맡겼다. 이들은 풀을 묶어서 불을 지르고 우리들은 태수, 첨사와 함께 서천배에 도착하였다. 본선을 되돌아보니 이미 불이 붙어 옅은 연기가 가늘게 피어오르더니 이내 배가 불타기 시작했다. 서천배로 옮겨둔 우리 물품 중에는 둥근 쟁반과 파초포 그리고 우리 세 사람이 이것을 선물함을 증명하는 글이 준비되어 있었다. 나는 태수와 첨사에게는 둥근 쟁반 2개와 파초포 2피를 그들의 하인으로 하여금 가져갈 것을 부탁하였다. 모래사장에 있는 우후에게 줄 선물도 잊지 않고 준비해 두었다가 태수께 부탁하여 이를 꼭 챙겨가시라 하였다. 우리들의 선물을 한사코 받길 거절하던 태수였지만 감사함과 그리움을 담아 드리고 싶다고 거듭 부탁한 끝에 그의 승낙을 받을 수 있었다. 나는 이별의 끝이 되어서야 기방과의 약속을 지키고 태수와 조선 관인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었다. 우리가 하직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태수가 글쓰길 작별을 앞두니 서글퍼 작별의 말 한마디 생각나지 않습니다. 만번 바라나니 삼대감께서는 고국으로 편안히 돌아가십시오. 진실로 무어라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바라건대 종공께서도 영원히 오래도록 평안하십시오. 세 사람은 아무 탈 없이 고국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태수 첨사가 떠나려고 하므로 우리들은 일어나서 그들과 배전으로 나갔다. 태수는 우리 세 사람의 손을 잡고 애틋하게 헤어지기를 주저했다. 이별을 앞에 두고 서로 함께 눈물을 줄줄 흘렸다. 나는 말없이 서서 멀리 바라보았다. 태수는 종종 돌아보고 손을 흔들었다. 잠시 후 검은 구름과 맹렬한 불길이 우리 본선을 감쌌다. 태수는 잠시 배를 멈추어 멀리서 바라보았다. 이것이 내가 바라본 태수의 마지막 모습이 되었다.